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맥도날드 맥모닝 2종 지금 리뷰합니다. 아침 사과는 몸에 좋다고 해서 금이라고 하는데요. 아침에 먹는 아보카도도 몸에 좋답니다. 그래서 맥모닝 제품에 과카몰레를 적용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 5월에 나왔던 베터디 과카몰레 버거가 인기가 있어서 맥머핀에 넣은 것 같은데요. 과카몰레가 들어간 맥머핀이라고 보시면 돼요. 과카몰레 베이컨 에그머핀, 과카몰레 치킨 머핀. 과카몰레 베이컨 에그머핀은 베이컨 토마토 에그머핀에 과카몰레만 추가했는데요. 가격은 1,400원 상승. 과카몰레 치킨 머핀은 치킨 치즈 머핀에 치즈 빼고 양상추 과카몰레만 들어갔는데 1,800원 상승. 와, 과카몰레가 비싸네요. 과카몰레 베이컨 에그머핀. 쫀득한 머핀 안에 과카몰레의 새콤하고 부드러운 맛, 그리고 계란의 고소함, 토마토의 상큼함, 그리고 소스가 좀 달달합니다. 처음 먹었을 때 생각보다는 맛이 강해요. 맛있는데요. 맥머핀은 아침이라서 조금만 먹으라고 이렇게 작게 만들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작습니다. 세트는 먹어야 양이 찰 듯. 쫀득한 머핀과 약간은 딱딱하면서 쫄깃한 베이컨도 잘 어울리고요. 과카몰레와 토마토 향이 강하기 때문에 여기서 베이컨 향은 크게 치고 나오지 못합니다. 단짠하고 새콤한 맛. 뜨거운 계란과 베이컨, 그리고 약간은 차가운 과카몰레가 잘 어울릴까 싶었는데요. 둘이 만나면서 적당한 온도가 되고요. 따뜻하면서도 상큼한 맛이 그대로 있어요. 그런 의도에서 만들어졌겠지만 우리가 호텔 조식 먹을 때 빵, 베이컨, 에그, 그리고 샐러드 그렇게 같이 먹는 맛, 산뜻하면서도 든든한 맛. 과카몰레 치킨 머핀. 바삭한 치킨 패티는 롯데리아의 지파이나 트렉스버거처럼 아주 바삭하게 크리스피하게 튀겨졌어요. 짠맛이 강한 편이고요. 과카몰레랑 잘 어울리긴 하는데 토마토가 빠져서 그런가 상큼한 맛이 좀 적어요. 치킨 머핀에 들어간 과카몰레는 베이컨 에그 머핀에 들어간 과카몰레보다 양이 적습니다. 그래서 이 치킨 머핀은 좀 퍽퍽하고 과카몰레의 매력을 충분히 느끼기엔 좀 아쉽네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소스죠. 과카몰레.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문제는 과카몰레 양인 것 같아요. 과카몰레가 많이 들어가면 이국적이고 참 상큼한 맛이 나는데 과카몰레 양이 적으니까 과카몰레의 매력을 느끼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치킨 머핀은 치킨 치즈 머핀에서 치즈를 빼고도 1,800원에 상승했는데요. 퍽퍽한 치킨 패티가 있으니까 과카몰레를 좀 더 넣어야 되지 않을까. 과카몰레만 많이 들어가면 충분히 매력있고 맛있는 맥모닝이 될 것 같아요. 새로 나온 과카몰레 맥모닝 2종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